첫 번째, 돈은 사람의 특성을 드러내는 도구일 뿐이다. 그러므로 돈으로 본인의 가치를 판단하지 말고 본인의 가치로 돈을 다루도록 하자. 두 번째, 돈은 위대한 힘과 책임을 동반한다. 그러므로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본인의 성격과 존재 이유를 보여준다. 돈을 올바르게 활용해 자신을 발전시키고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보자. 세 번째, 돈은 자유의 지름길이다. 돈을 제대로 다루고 미래를 위한 투자와 저축을 하면 본인은 자유롭고 독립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된다. 돈은 단순히 소비용이 아니라 자신의 꿈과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도구로 활용해야 한다. 네 번째, 돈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는 않지만 돈이 없다면 많은 문제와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. 돈은 생활의 기반을 다지고 안정과 안락을 제공하는 중요한 요소이므로 돈을 대한 마음가짐을 가질 필요가 있다. 다섯 번째, 돈은 끊임없이 창출해야 하는 자원이다.